최근에 올렸던 영상이 화제인데요. 저의 수강생이 무재고로 이틀간 350개의 제품을 팔고 현재도 수익화 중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정리해야 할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내가 수중에 아무런 돈도 없이 휴대폰 하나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정말로 돈 벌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보세요. 먼저 이분이 하셨던 방법은 쿠팡 파트너스를 활용을 했는데요. 어떻게 핸드폰으로 가입하고 판매 링크를 만들 수 있는지 함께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쿠팡 파트너스를 검색해 주시고요. 맨 첫 번째 뜨는 화면에 들어가 주세요. 그럼 쿠팡과 함께 수익을 창출해 보세요 라고 뜨는데요. 여기에서 회원가입을 하면 됩니다. 쿠팡 아이디를 이용해서 가입이 가능한데요. 이곳에서 로그인 하시고 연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나만의 판매 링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사이트는 두 가지입니다. 쿠팡 판매 사이트가 있고요. 나만의 판매 링크를 생성하는 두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쿠팡 판매 사이트이고요. 여기에서 어떤 제품이 잘 나가는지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제품들을 누르면 후기도 볼 수 있고요. 한 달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매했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을 나의 판매 링크로 만드시려면 옆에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복사를 눌러주세요. 그럼 링크 복사가 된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쿠팡 파트너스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상품 검색이 있는데 아까 복사했던 걸 여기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제품들이 뜨는데요. 이 링크를 눌러야지만 나만의 판매 링크가 생기는 거예요. 아까 보셨던 링크를 복사해서 판매를 하시면 나에게 수익이 잡히지 않지만 여기에서 링크를 복사하시면 나에게 판매 수익이 들어옵니다. 자, 눌렀더니 화면과 같이 저만의 링크가 생겼어요. 이 URL을 복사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인스타그램 어디에 링크를 넣어야 할까요? 자, 이 화면은 인스타그램입니다. 여기에서 프로필 편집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링크에서 링크 추가를 누르시고 여기에 외부 링크 추가하기에서 붙여넣기 하시고 제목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아까 없었는데 화면과 같이 프로필에 링크가 들어갔어요. 이 경로로 제품이 판매가 되면 저에게 수수료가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는 쿠팡 판매 사이트인데요. 보시다시피 과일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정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데 하나만 판매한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럴 때에는 프로필 링크에 리틀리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상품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구글에 리틀리를 검색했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로그인하기, 무료 가입하기가 있습니다. 여기 무료 가입하기를 눌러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가입을 마치셨다면 나만의 링크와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 첫 번째 줄에 있는 것은 레이아웃인데요. 아래로 내리면 이 구성을 어떻게 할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위에 올려서 이런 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아래도 바뀝니다. 여기를 선택하면 이렇게 또 레이아웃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리틀리의 장점은 이렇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미지에서 프로필을 누르시고요. 나에 관련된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표 문구, 상호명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일단 이렇게 넣고 이제 링크를 추가를 해볼게요. 여기 링크 블럭이 생성될 위치입니다 라고 떠 있어요. 생수라고 쓰고요. 여기에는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복사했던 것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미지에는 이 생수 이미지를 캡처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생수가 들어갔는데요. 큰 카드형, 작은 버튼형 이런 식으로 전체 볼 수 있어요. 이미지 중심이라면 이 큰 카드형을 사용해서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토마토를 복사를 해서 쿠팡 파트너스의 링크를 붙여놓고 링크를 복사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리틀리 들어와서 블럭 추가를 누릅니다. 링크를 누르고 여기에 토마토를 넣습니다. 토마토. 이미지는 아까 상품에 있었던 메인 이미지를 캡처해서 넣습니다. 토마토를 넣을게요. 그래서 생수도 있고 토마토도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품을 여러 가지를 넣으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반드시 표기해야 하는 문구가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 문구를 반드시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복사 하시고 리틀리에 들어와서 블럭 추가 눌러주시고요. 여기 텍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대표 문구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
그럼 하단에 들어갔어요. 만약에 옮기고 싶다. 왼쪽에 점 6개가 있습니다. 여기 부분을 꾹 누르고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변경되었는지 다시 한번 봐볼게요. 밑으로 내려가서 이전에는 밑에 있었던 텍스트가 위로 올라간 것을 확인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든 링크는 어디서 어떻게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가운데 URL 복사하기가 있어요. 이 URL을 복사해서 프로필 편집, 링크, 이 링크를 바꿔볼게요. 그러면 리틀리의 링크가 생성이 되었는데요. 눌러볼게요. 자, 텍스트도 잘 뜨고 제품도 잘 뜹니다. 자, 이 방법으로 하면 상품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쿠팡에는 많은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이 과정을 이해하시면 마이 리얼 트립이라는 여행에서도 파트너스 링크를 만드실 수 있고요. 곧 네이버에서도 시행을 한다고 해요. 이 방법으로 하시면 무재고로 상품을 많이 판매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나의 인스타그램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인스타그램이 인플루언서들이 워낙 활발하게 활동하는 곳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얼굴이 나와야 하는지, 많이 먹어야 하는지, hot place를 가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일절 안 합니다. 주제도 정해놓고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도 저를 비롯한 저의 수강생들은 조회수는 엄청 높아요. 왜 그러냐면 바로 전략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인플루언서들, 예쁜 사람들, 잘난 사람들, 좋은 곳 가는 사람들의 성지가 이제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시청하는 콘텐츠는 꼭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전략만 있으면 평범한 사람도 영상, 기획, 편집 없이도 1만 팔로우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주제 못 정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도중에 포기하는 일 없도록 제가 사주 습관 형성방도 운영하고 있고요. 계정을 봐달라는 요청들이 있으셔서 제가 1대1로도 계정을 보완을 해드려요. 도중에 포기하는 일 없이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짜놓은 플랜이 있으니까요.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저는 1인이 온라인으로 돈 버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어요. 뮤지니 채널을 구독해주세요.